안녕하세요. 웨더뉴스 채령입니다. 연일 말썽이었던 황사가 물러갔습니다. 다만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오전 아홉 시 현재 수도권을 포함한 일부 내륙 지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. 어제보다는 농도가 다소 낮게 나타나겠지만 이후 시간에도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은 환경부를 기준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. 더블유에이치오를 기준으로는 나쁨 단계가 이어지겠습니다. 호흡기가 예민하신 분들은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남부지방도 마찬가지로 제주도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더블유에이치오를 기준으로 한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가 이어지겠습니다. 당분간 미세먼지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다만 대기가 주로 정체하는 오전과 밤에는 일부 내륙 지역에서 나쁨 단계까지 일시적으로 오를 수 있겠습니다. 야외 활동에 미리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.